네, 안녕하십니까. 훈프로입니다. 9월 7일 일요일, 오늘 일요일이라서 정규 방송 없는 날이긴 합니다만 너무나 충격적인 사태가 벌어졌기 때문에 소나기로 한번 이 이슈를 다뤄볼까 합니다. 네, 정치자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지금 미국 조지아주에서 벌어진 사건 정말 충격적입니다. 현대차 배터리 공장에서 한국인 300명이 한꺼번에 체포됐습니다. 한국인 300명이 한꺼번에 체포. 이거 6.25 이후 숫자로 보면 가장 많은 숫자 아닙니까? 이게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 숫자이죠? 미국 정부 발표에 따르면 총 475명을 체포했는데 그중 300명이 넘는 사람이 한국인이라고 합니다. 332명이 한국인이다, 337명이다, 이런 숫자가 나오고 있는데요. 엄청난 거죠. 미국 정부에 따르면 이번 단속을 이민 단속 역사상 최대 규모라고 했습니다. 그 최대 규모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한국 사람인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 한국 사람이 무슨 실례된 표현을 하자면 무슨 듣보잡 회사 사람들이다. 아닙니다. 현대, LG, 세계 굴지의 대기업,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아는 그런 대기업 직원들 337명을 체포한 겁니다. 단속 과정 보셨습니까? 정치신세계 쇼츠에도 올라있죠? 장갑차 나오고 헬리콥터 나오고, 와, 무슨 마약 조직 카르텔 치는 건가요? 한국 사람들이 양손이 뒤로 묶이고 쇠사슬을 몸에 감고 발목에도 쇠사슬을 차고 버스에 양손을 짚고 그렇게 해서 끌려 들어갑니다. 이게 단순한 불법 체류자 단속인가요? 이거 그냥 무슨 마약 카르텔. 이 자막만 베네수엘라 미국 침공 성공 이렇게 해도 전혀 위화감이 없죠. 또 문제도 또 하나 뭐가 있냐면 그 장소도 있습니다. 바로 현대자동차와 LG솔루션이 미국 정부 요청을 받아서 대규모 공장을 짓고 있는 현장이에요. 앞으로 수천 명의 미국인 일자리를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한 바로 그곳에서 한국인 노동자들을 집단 체포하고 쇠사슬로 묶어서 끌고 간 겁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미국 측은요, 표면적으로 비자 문제라고 주장합니다. 근데 잡힌 분들 대부분 비자 기간이 넉넉히 남아 있었고요. 절차가 몇 달씩 걸리니까 그 전에 미를 시작했던 겁니다. 물론 그 업무에 맞는 비자인 것이냐, 이것 관련해서는 우리가 잘못한 것도 있습니다. 한국 정부, LG, 현대 잘못한 것도 있죠. 하지만 이건 10년 넘게 이어진 관행이었고요. 이전에는 단 한 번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근데 왜 이번에만 유독 이렇게 가혹하게 했을까요? 그리고 단속 방식도 완전 비상식적입니다. 미국에서 불법 체류 단속 흔하죠. 우리 미국 드라마 보면 그런 장면 많이 나오잖아요. 막 주방을 급습하니까 막 도망가고 막 난리 나고 뭐 이런 거 볼 수가 있죠. 멕시코 중남미 이민자들 대상 단속 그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하지만 6개월 미만 체류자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쇠사슬까지 채우진 않아요. 며칠 안에 풀어주기도 하고 보석으로 풀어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에게만 이번에만 군용 차량, 헬리콥터, 쇠사슬, 마약 카르텔 소탕 작전처럼 다룬 겁니다. 이거는 단순히 비자 문제가 아니라 미국이 한국 정부에 대한 불만을 노골적으로 드러낸 사건으로 봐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이렇게 이야기했죠. 우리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다. 뭐 한국이 뭐 3,500만 달러, 1,500만 달러 뭐 이런 거 투자하기로 하지 않았느냐? 700조 투자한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맞다. 대신 한국은 우리에게 자동차를 팔 권리를 얻었다. 이건 일방적인 거래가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뭐다? 한국이 700조 투자한다고 해서 미국 봐주는 거 없다. 특혜 없다. 지금 한국 정부한테 강력한 메시지를 드러내는 거예요. 여기서 더 심각한 건 한미 관계 균열이 그대로 드러났다는 겁니다. 정상적인 동맹국 관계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불만이 있으면 사전에 항의하고 협의하고 최소한 귀뜸이라도 했을 겁니다. 불과 8월 25일, 불과 2주 전에 한국 대통령 거기 갔잖아요. 만찬장에서 만찬? 아니 샌드위치 먹으면서 메뉴판에 사인도 받았잖아요. 사이 좋다고 또 한국이 일방적으로 미국에게 유리한 투자한다고 언론 발표 나왔잖아요. 그렇다면 야 그런데 이 한국이랑 한국 대기업이 여기에 배터리 공장 짓는데 여기는 직원들이 비자 문제가 있네. 자 그러면 자 미국 대통령 뭐 핫라인 있다고 하니까 한국 이재명 대통령 아니면 뭐 외교부 장관 연락해서 이거 빨리 비자 문제 해결하라고 했겠죠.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아무런 통보도 없이 바로 한국인 300명을 쇠사슬로 묶어서 체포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은요, 한미관계 역사에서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강경화 주미대사, 아그레망, 미국이 아직도 안 내주고 있습니다. 이거 이례적인 일이죠. 동맹국가잖아요. 그럼 빨리 아, 예, 대사로서 인정한다 해주면 되잖아요. 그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이게 불신의 신호가 아니라는 얘기면 뭐가 되는 거죠? 입장 거꾸로 해보죠. 지금 우리나라 미국 사람들 많이 있죠. 주한미군만 28,000명이 있고 그 군소까지 하면은 뭐 몇만 명 되고요. 또한 그냥 한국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기 위해서 하면 몇십만 명 미국 사람 여기 살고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런 미국인들이 비자라든가 이런 부분 완벽하게 맞춰서 하고 있을까요? 아마 대한민국 정부가 맘만 먹으면 서울 시내에 있는 영어 선생님들만, 원어민 강사들만 제대로 털어도 하루 300명은 체포할걸요? 자, 그러면 만약에 한국 정부가 그 비자 문제 해결 안 된, 아니면 취업 비자 제대로 안 따고 뭐 세금 제대로 안 낸 그런 미국 국적 사람 300명 체포해서 쇠사슬로 묶어서 구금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대한민국 정부. 미국이 어떤 반응을 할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미국이 한국을 동맹국으로 취급 안 한다, 공식적으로 선언한 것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거 진짜 큰일 난 겁니다. 한미 정상회담 성과 없었죠. 제가 방송에서 지적했죠. 합의문 한 줄도 없다고요. 관세, 소고기, 쌀, 투자 방식 다 합의가 안 됐습니다. 미국은 아직도 한국 자동차에 25% 관세 물리고 있죠. 철강 50% 관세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다? 협상 결렬이에요. 근데 우리 정부는 성과 있는 것처럼 포장만 하고 있죠. 트럼프는요, 한국 정치 상황까지 비판했습니다. 한국에서 숙청이 벌어지는 게 아니냐라고 했죠. 특검, 수사 방식까지 문제 삼은 겁니다. 정치적 불만, 경제 안보, 모든 문제가 겹쳐있는 상황에서 이번 사건이 터진 거죠. 여기에 또 중국 문제가 있습니다. 중국 전승절, 대한민국 서열 2 우원식이 가서 참석을 했죠. 시진핑, 푸틴, 김정은, 미국과 싸우고 있는 바락바락 대들고 있는 그 3인방 뒤에 결국 서 있었습니다.
그 전승절이 어떤 행사입니까? 거기 나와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어디를 겨냥하는 겁니까? 거기 있는 극초음 미사일이 어디를 겨냥하는 겁니까? 다 미국 본토, 미 핵항모를 노리는 무기들이에요. 그 무기들 나래비로 깔아놓고 우리 미국이랑 싸울 수 있고 우리 대만 침공할 거야, 이런 자리에 대한민국 넘버2가 간 거예요. 자, 그리고 체포된 우리 국민들 지금 어디 있죠? 멀리 떨어진 민간 위탁 수용소에 있다고 하는데 미국 내에서도 아주 악명 높은 곳이라고 해요. 곰팡이, 벌레, 막 진짜 변기도 고장나 있고 의료자원도 부족하고 그런 곳에 한국 사람 337명이 끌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외교부 장관은 내가 필요하면 가겠다라고 하고 있고, 이재명 대통령은 뭐 King of God, God of Kings 뭔지 모르지만 만화 보더라고요. 극장에서 애니메이션 관람하더라고요. 지금 그럴 땐가요? 외교부 장관 빨리 넘어가야 되고 이재명 대통령도 필요하면 넘어가서 337명 구출해내야죠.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자, 그리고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는지 한번 찾아봤는데요. 멕시코나 중남미 불법 이민자 대상으로 이런 단속은 있었지만은 선진국 국민을 상대로, 그것도 동맹국 국민을 상대로 이런 대규모 단속을 한 사례는 없습니다. 독일, 영국, 캐나다, 일본 이런 당한 적, 이런 식으로 처우 당한 적 있다? 없어요. 이번 사건은 처음이에요. 전례가 없는 겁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요, 비자 문제가 아니라 누적된 미국의 불만이 한국 정부를 향해 폭발한 사건이고요. 무역 문제, 정치 문제, 안보 문제, 중국 문제까지 다 얽혀 있는 거예요. 한미동맹의 현주소가 지금 어디까지 흔들리고 있는지 보여주는 겁니다. 이 정도 규모의 작전, 고위 관리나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승인 보고 없이 됐다? 그게 되겠습니까? 그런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서 이야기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세요. 자, 지금 난리 난 거고요. 이 난리에 대해서 한국 정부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한미 관계, 동맹의 축이 조금이라도 복원될 수 있는 가능성을 찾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심하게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꼭 짚고 넘어가야 돼서 제가 오늘 일요일 소나기로 방송을 해봤습니다. 다시 정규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심층적인 이야기를 좀 더 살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훈프로였습니다. 고맙습니다.